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칠 학년도 부산대학교 입학전형 기본계획. 아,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네, 지난 사월에 발표된 공식 자료를 가지고요. 여러분 입시 전략 짜시는데 꼭 필요한 핵심 정보, 그리고 그게 뭘 의미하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분석 목표는 명확해요. 그냥 뭐가 바뀌었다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이천이십칠 학년도 부산대 입학 전형, 이 큰 그림하고 핵심 변화가 여러분한테 어떤 의미인지, 그래서 뭘 준비해야 할지 이걸 확실하게 이해하도록 돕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죠.
자, 이걸 한번 제대로 풀어보죠 뭐. 입시 정보는 속도전이라고들 하잖아요. 남들보다 먼저 그리고 정확하게 정보를 아는 거, 그 의미를 파악하는 거, 이게 진짜 경쟁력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 큰 그림부터 봐야겠죠. 숲을 먼저 보고 나무를 봐야 하니까요. 이천이십칠 학년도 부산대학교 총 모집 예정 인원, 이게 사천팔백사십오 명입니다.
아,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네, 거의 같은 규모인데요. 근데 주목할 게 수시랑 정시 비율이에요. 수시 모집이 삼천삼백이십팔 명, 그러니까 육십팔 점 칠 퍼센트고요. 정시 모집은 천오백십칠 명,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그러면 수시가 조금 늘었네요. 작년엔 육십칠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요.
네, 맞아요. 소폭 상승했는데 여전히 뭐 수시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짚고 가야 해요. 저희가 지금 다루는 건 기본 계획이라는 거. 이게 최종 확정된 게 아니에요.
아, 맞다. 그게 중요하죠.
네, 교육부 정책이 바뀌거나 뭐 대학 내부 사정으로 학과 이름이나 모집 인원 같은 세부 내용이 바뀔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러니까 꼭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 치르실 때는 최종 확정된 모집 요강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부터 진짜 흥미로운데요. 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논술 전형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는 건가요?
네, 논술 전형하고 지역인재 전형 중에 그 논술 유형에서 좀 큰 변화가 있어요. 반영 비율인데요. 논술고사 성적 비중이 확 올라가요. 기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요.
팔십 퍼센트요?
네, 반대로 학생부 교과 성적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어들고요.
와, 논술 팔십 퍼센트 정말 압도적인데요. 이게 그럼 학생들 입장에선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논술 공부 더 열심히 해라 뭐 이런 거 이상일 것 같은데요.
정확해요. 그냥 공부 시간 늘리는 차원이 아니죠. 논술고사 자체의 변별력, 그러니까 당락에 미치는 힘이 엄청 커졌다는 거예요.
아, 내신 영향력이 줄어든 만큼이군요.
그렇죠. 글쓰기 능력, 논리적 사고력, 이게 뛰어난 학생들한테는 어, 확실히 유리한 환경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내신이 조금 아쉬워도 논술로 만회할 기회가 커진 거죠.
음, 근데 또 그만큼 논술 경쟁은 더 치열해질 수도 있겠죠? 자기 강점이 논술에 있는지 이걸 좀 냉정하게 보고 전략을 짜야 돼요.
내신보다는 정말 논술 실력 그 자체가 중요해진다. 그럼 이게 논술 전형 지원하는 학생들 풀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네요.
뭐랄까, 내신이 좀 그런데 글쓰기엔 자신 있다. 이런 학생들이 더 막 도전해 볼 만하다. 이런 신호로 읽힐 수도 있겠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자연계열 지원자들이 주목해야 할 변화인데요. 수능 필수 응시 영역이 좀 유연해져요. 상당히. 네, 저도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원래 자연계면 수학에서 미적분 아니면 기하, 그리고 과탐 꼭 봐야 했잖아요.
맞아요. 그랬었죠. 근데 이천이십칠 학년도부터는 수학에서 특정 과목, 그러니까 미적, 기하, 이걸 꼭 선택해야 한다는 제한이 없어져요.
아, 정말요? 그럼 확통 선택하고도 자연계 지원이 된다는 건가요? 이론적으로는?
네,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지는 거죠. 탐구 영역도 마찬가지예요. 사회탐구를 선택해도 지원은 할 수 있어요. 다만 조건은 있어요. 과학탐구를 최소 한 과목 이상은 꼭 봐야 해요. 이건 남아 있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건 확실한데 이게 실제 입시에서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예를 들어서 자연계 공부에 정말 필요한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 안 한 학생이 불리함은 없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겉으로는 선택의 자유가 늘었지만 실제로는 좀 더 복잡한 문제예요. 이게 아마 이천이십팔 학년도 통합수능 변화, 이걸 염두에 둔 것 같긴 한데요.
아하.
문제는 수학 선택 과목에 따른 표준 점수 유불리, 이게 여전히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대학에서 뭐 특정 과목 이수를 권장한다거나 아니면 좀 이따 말씀드릴 가산점 같은 걸로 사실상 특정 과목 선택을 유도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선택폭 확대, 이 말이 모든 학생한테 다 똑같은 의미는 아닐 수 있다. 이걸 전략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이게 진짜 나한테 유리한 건지, 다른 불리함은 없는지 이걸 따져봐야죠.
그냥 문이 넓어졌다고 무조건 좋아할 게 아니라 그 문턱 넘는 실제 유불리를 따져봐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수능 얘기 나온 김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변화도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좀 완화되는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몇몇 모집 단위에서 수능 최저 기준이 좀 내려갑니다. 수시 모집에서요, 학생부 교과 전형 있죠? 일반하고 지역인재, 그리고 논술 전형. 여기서 인문사회계열, 근데 경영학과는 빼고요. 이 계열 기준이 국수영탐 상위 이 개 영역 등급합 사 이내였는데 이게 오 이내로 완화돼요.
합 사에서 오로?
네. 그리고 또 학생부 종합전형, 이것도 일반하고 지역인재인데요. 약학부하고 치의예과, 여기가 수학 포함해서 삼 개 영역 등급합 사 이내였거든요. 이것도 오 이내로 완화됩니다.
아, 약대랑 치대도요?
네, 이 기준은 정시모집 치의예과에도 똑같이 적용되고요. 아, 그리고 수시 실기 전형에서 미술학과, 거기는 아예 수능 최저 기준이 없어져요.
기준이 낮아지면 해당 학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는 일단 좀 숨통이 트이는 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지원 문턱이 낮아지니까 더 많은 학생들한테 기회가 열리는 건 분명 좋은 점이죠. 근데 대학 입장에서는 좀 고민이 될 수 있어요. 수능 최저라는 게 대학이 요구하는 최소한의 학업 준비도 같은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이 기준을 낮추는 게 혹시 학력 저하로 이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나올 수 있고요. 결국 대학은 뭐 우수한 학생 뽑고 싶고 또 교육 기회도 넓혀야 하고 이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는 거라고 봐야죠.
음, 지원자 입장에서는 기준 완화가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경쟁이 더 심해질 수도 있다. 이걸 생각해야 합니다.
기회 확대랑 경쟁 심화, 진짜 동전의 양면 같네요. 근데 아까 자연계열 수능 응시 조건은 좀 유연해졌는데 정시에서는 오히려 과학탐구에 가산점을 준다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정시 모집 자연계열에서요. 도시공학과는 제외고요. 과학탐구 이 과목을 본 학생들한테 각 과목 변환 표준 점수의 오 퍼센트를 가산점으로 줍니다.
오 퍼센트요? 꽤 큰데요?
네, 크죠. 아까 말씀드린 수능 필수 응시 조건 완화랑 같이 보면 이게 좀 재밌는 지점인데요.
필수는 풀어주면서 과탐 본 사람한테는 당근을 주는 뭐 그런 전략 같기도 하고요.
정확히 보셨어요. 대학 입장에서는 당연히 자연계 학문 하려면 과학적 소양 갖춘 학생을 뽑고 싶잖아요. 필수 응시 제한은 풀어서 뭐 수능 체제 변화에도 맞추고 학생 선택권 존중하는 모습도 보이면서 이 가산점을 통해서 실질적으로는 과탐 선택해라 하고 강하게 권장하는 효과를 노리는 거죠.
아하.
특히 상위권 자연계 학과 가려면 이 오 퍼센트 가산점이 당락에 꽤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선택폭 넓어졌다 이 말에만 주목할 게 아니라 이 가산점의 실제 힘을 생각해서 탐구 과목 전략을 짜야 합니다. 사실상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여전히 과탐 두 개 하라는 압박일 수 있어요.
결국 제도는 좀 유연해졌지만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은 여전히 과학 역량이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네요. 자, 그럼 이제 수시 모집 전형들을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전체 인원의 약 육십구 퍼센트, 삼천삼백이십팔 명을 수시에서 뽑는데 전형이 꽤 다양하더라고요. 이걸 뭐 다 외우기보다는 어떤 식으로 뽑는지 큰 그림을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크게 보면 학생부 위주, 그러니까 교과랑 종합, 그리고 논술 위주, 실기 위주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제일 많이 뽑는 학생부 위주 전형부터 보죠. 학생부 교과 전형, 말 그대로 내신 성적 중심이에요. 일반 학생하고 지역인재 합쳐서 천사백 명 이상 뽑는데요. 평가 방식은 학생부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에 학업 역량 평가 이십 퍼센트를 더해요.
학업 역량 평가요? 그게 좀 생소한데 교과 성적 말고 뭘 더 본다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그냥 등급만 보는 게 아니고요. 지원한 학과랑 관련된 핵심 과목들 있잖아요. 그걸 얼마나 충실히 들었는지, 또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이걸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거예요.
아, 예를 들면 공대 가는데 물리 이를 들었다거나
네, 그렇죠. 그럼 좋은 평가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대부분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된다는 것도 특징이고요. 농어촌은 제외고요.
내신 성적 말고 고등학교 때 뭘 선택하고 공부했는지도 보겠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이것도 이름처럼 학생부를 종합적으로 보는 거겠죠?
네, 그렇죠. 학생부 종합, 줄여서 학종이라고도 하죠. 이건 학생부에 적힌 모든 걸 다 봐요. 교과 성적, 세특, 창체, 행특, 뭐 이러고 전부요.
이걸 바탕으로 학생의 학업 역량, 전공이 얼마나 맞는지, 얼마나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지, 인성 같은 걸 종합적으로 평가해요.
평가 방식은요?
크게 두 가지예요. 서류, 즉 학생부 백 퍼센트로만 뽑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일 단계에서 서류 보고 이 단계에서 면접 봐서 잠재력을 확인하는 단계별 전형이 있어요.
아, 면접 보는 경우도 있군요.
네, 주로 일반 학생 대상 전형은 면접을 보는 경우가 좀 많고요. 특정 자격이 필요한 전형들, 뭐 지역인재, 저소득층이나 사회배려자 같은 경우는 서류 백 퍼센트로 좀 간소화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전형은 대부분 수능 최저는 없는데 의대, 약대, 치대, 간호대 같은 최상위권 학과나 일부 특별 전형에는 적용되니까 이건 확인해야 돼요.
학종은 정말 성적뿐 아니라 학교 생활 전체를 보는 거라 준비할 게 많겠네요. 그리고 아까 강조했던 논술 전형도 수시의 한 축이죠.
네, 논술 위주 전형으로 일반하고 지역인재 합쳐서 한 삼백삼십 명 정도 뽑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 반영하고 수능 최저 기준 적용되고요. 뭐 논술 실력이 당락을 가른다고 봐야죠.
마지막으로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은 예체능 계열이겠네요.
맞습니다. 음악, 미술, 무용, 체육 뭐 이런 관련 학과들이요. 전형 방식은 학과마다 좀 달라요. 실기 비중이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아주 높거나 아니면 단계별 전형 쓰기도 하고요. 뭐 일 단계 교과, 이 단계 실기랑 일 단계 성적 합산 이런 식이요. 일부 학과들 체육교육이나 조형, 디자인 이런 데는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됩니다.
수시 전형들을 쭉 보니까 와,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뽑네요. 근데 여기서 지역인재 전형에 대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다고요. 특히 의대, 약대, 치대, 간호대, 한의대 쪽 생각하는 학생들이면요.
네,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계열 지역인재 전형 지원 자격이 강화돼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후 중학교 입학자들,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부터 적용되는데요.
중삼부터요?
네, 수도권 아닌 지역, 즉 비수도권에서 중학교 삼 년 과정을 다 이수하고 졸업해야 하고요. 동시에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고등학교에서 전 교육 과정을 이수해야 해요. 그리고 또 있어요. 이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기간 전체 동안 학생 본인하고 부모님 모두가 그 지역, 부울경 지역에 살아야 한다는 조건까지 다 만족해야 합니다.
와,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그것도 학생이랑 부모님 둘 다 그 지역에 살아야 한다고요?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 지역 인재를 그 지역 대학에 붙잡아두고 수도권으로 인재 빠져나가는 거 막으려는 정부 정책 때문이에요. 법이 있거든요.
아, 법 때문에 그렇군요.
네, 해당 지역 학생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지원 자격 요건은 정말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진짜로요.
네. 부울경 지역 학생 학부모님들은 이 점 꼭 기억하셔야겠네요. 자, 이제 정시 모집으로 넘어가 볼까요? 전체 인원의 약 삼십일 퍼센트, 천오백십칠 명을 뽑습니다. 가군, 나군, 다군으로 나눠서요.
정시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수능 위주 전형이죠.
일반 수능 전형하고 지역인재 수능 전형 합쳐서 천오백 명 이상을 뽑는데 기본 원칙은 수능 백 퍼센트입니다.
근데 예외도 있겠죠, 당연히.
예. 네, 몇 가지 중요한 예외가 있어요. 제일 주목할 건 의예과랑 치의예과. 수능 팔십 퍼센트에 학업 충실도 평가 이십 퍼센트를 반영해요.
학업 충실도 평가? 정신대도요?
네, 이 학업 충실도 평가라는 게 정신대도 학생부에 적힌 교과 이수 내용이나 성취도, 뭐 출결 상황 같은 거, 고등학교 생활 얼마나 충실히 했나, 이걸 정성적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와,
수능 점수만으로 뽑지 않겠다는 거죠.
정시에서도 학생부를 본다? 이건 진짜 큰 변화인데요. 수능에만 올인하던 정시 지원자들도 이제 학생부 관리가 중요해졌다는 뜻이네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죠. 또 다른 예외는 예술대학과하고 스포츠과학과. 예술대학은 수능 육십 퍼센트에 실기 사십 퍼센트고요. 스포츠과학과는 단계별 전형이에요. 일 단계 수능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팔십 퍼센트에 실기 이십 퍼센트 이렇게 뽑습니다. 정시에서 수능 최저 기준은 의예과랑 치예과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아까 강조했던 정시 자연계열 과탐 이 과목 응시자 가산점 오 퍼센트요. 이것도 정시 지원 전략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겠고요.
그럼요. 자연계열학과 지원할 때는 실질적인 영향력이 클 수 있으니까 꼭 고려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칠 학년도 입시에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큰 변화가 바로 학교폭력 조치사항 반영인데요. 이건 어떻게 적용되나요?
네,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수시, 정시 모든 전형에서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의무적으로 반영돼요. 학생부에 관련 기록이 있으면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불이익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죠?
크게 두 가지 방식이에요. 먼저 정량평가. 이건 학생부 교과, 논술, 실기 실적, 수능 위주 전형에 적용되는데요. 총점에서 점수를 그냥 깎는 거예요. 직접.
아, 점수를 깎아요?
네. 조치사항 수위에 따라서 감점폭이 다른데 예를 들어 수능 전형, 총점 천 점 만점이다 하면 비교적 가벼운 일 호에서 삼 호 조치는 삼백 점 감점, 사 호, 오는 육백 점 감점, 그리고 심각한 육 호에서 구 호는 무려 팔백 점이 깎여요.
팔백 점이요? 와, 천 점 만점에 팔백 점이면 이건 뭐 사실상 합격이 불가능한 수준인데요.
그렇다고 봐야죠. 감점폭이 엄청 커서 당락에 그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하나는 정성평가 방식인데요. 이건 학생부 종합전형 모든 전형에 적용돼요. 서류평가나 뭐 면접평가할 때 학교폭력 조치사항 내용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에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지원 자격만 제한하는 게 아니라 평가 과정에서 이렇게 실질적인 페널티가 들어가는 거군요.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한 대학의 의지가 정말 강력하게 보이네요. 지원자들은 이 점 진짜 명심해야겠어요.
맞습니다. 학교 생활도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해야 한다는 뭐 사회적인 메시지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전형 일정을 간단하게 짚어볼게요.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흐름 알아두시면 좋겠죠?
수시 원서 접수는 내년 이천이십육 년 구월 초쯤 시작될 것 같고요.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중순쯤입니다.
네.
정시 원서 접수는 해가 바뀌어서 이천이십칠 년 일월 초, 합격자 발표는 이월 초로 예상됩니다.
네, 그 정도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천이십칠 학년도 부산대 입학전형 기본계획의 주요 변화와 그 의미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보면 논술 전형 비중이 확 커졌고 일부 계열 수능 최저 기준은 완화됐죠?
네.
자연계열 수능 응시 과목 선택은 좀 유연해졌지만 정시에선 과탐 가산점이라는 장치가 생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학교 폭력 조치 사항이 모든 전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게 됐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음, 대학 입학 전형이라는 게요. 그 시대의 교육 정책, 사회가 뭘 요구하는지, 그리고 대학 스스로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걸 다 담아내는 그릇 같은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본 부산대의 변화들도 그냥 하나하나 뜯어볼 게 아니라 뭐 지역 인재 키우는 거, 교육과정 변화에 맞추는 거, 학생 평가 방식 다양하게 하는 거, 또 사회적 책임 다하는 거, 이런 다양한 고민들이 다 녹아있는 결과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중요한 건 이런 변화 속에서 여러분 각자가 자기 강점, 약점 정확히 알고 목표하는 학과랑 전형 특징에 맞춰서 더 세심하게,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거예요. 정보 자체보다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써먹느냐, 이게 훨씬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네, 변화의 흐름을 읽고 나에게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 이게 진짜 성공적인 입시의 열쇠가 되겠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 입시 준비하시는데 좀 든든한 나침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 남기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얘기 나눈 이런 변화들 있잖아요. 논술 강화, 수능 최저 완화, 과탐 가산점, 학폭 반영 강화 같은 것들. 이게 과연 대학이 의도한 효과 말고 어떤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을까요? 뭐 특정 학과 쏠림 현상을 더 심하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또 새로운 형태의 사교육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라면 오늘 얻은 이 정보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해석해서 당신만의 필승 입시 전략을 만들어 가시겠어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